자, 20번 봅니다. 주유소에서 1리터당 A1인 기름을 하루에 B리터 판매하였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, 값을 내리고, 그랬더니 판매량은 증가해서 판매액이 8% 증가했다라는 거거든. 얘들아, 판매액이라는 건 뭐야? 우리가 이제 다른 문제에서 일반적으로 나올 때 매출이다, 얼마만큼 팔았다라는 거니까 한 개의 가격 곱하기 판매한 개수. 그런데 얘는 액체잖아, 그지? 그러니까 그 기준이 1리터. 1리터당 A1인데 하루에 B리터를 팔았으니까 원래 판매액은 이만큼이 되는 거야. 이해돼? 원래 판매액. 맞지? 그 다음에 이제 금액을 내렸단 말이야. 금액을 얼마 내렸냐면 X%를 내렸대. 얘들아, 이런 표현은 좀 알아야 된다. 여기서 내렸으니까 빼기지. 100분의 퍼센트 이렇게. 그러면 판매량은 2x% 증가. 그러니까 곱하기 원래는 B였는데 1 더하기 100분의 2x만큼 증가. 이렇게. 그랬더니 판매액은 뭐였냐면 전에가 AB였단 말이야. 맞아. 그런데 판매액 주차도 이렇게 했더니 기존의 판매액의 8% 증가 이렇게 되었다. 이 소리다. 이해되겠어? 자, 그러면 이제 단순한 계산 문제로 변했어. 왜? 여기 AB, 여기 AB 날라가니까. 되겠니, 얘들아? 자, 정리해볼게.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도 해야지 뭐. 보자. 100, 만을 곱해야 되나? 일단 이거 먼저 해결할게. 1. 만 곱하고 정리하나? 100분의 2x 마이너스 100분의 x 마이너스 만분의 2x제곱 은 1 더하기 100분의 8. 자, 그래서 이렇게 날리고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서 뭔가 계산을 조금 더 수월하게, 이건 100분의 x가 되겠지. 되겠니, 얘들아? 그럼 이제 만을 한번 곱해볼까? 그럼 얘가 뭐가 돼? 만 곱하면 100x 되고 여기는 2x제곱이 돼.
여기는 800이 될 거야. 맞니 얘들아? 그러면 한쪽으로 넘겨서 2로 나눌게. x제곱 마이너스 50x 더하기 400은 0이야. 이렇게 되지. 오케이. 그럼 x, x. 그 다음에 40, 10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x는 10 아니면 40인데 x가 0에서 30이야 라고 했으니까 10 이렇게 되겠지. 이해되겠니? 자, 이 문제는 여기 있는 얼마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것을 표시하는 이런 건 조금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. 자, 만약에 이거 잘 안 되면 여기다 가볍게 언급을 한번 해보면 이런 거야. 내가 용돈이 1,000원이었거든. 근데 10%씩 엄마가 올려준다고 했어. 그러면 그 다음 달은 뭐야? 원래 받던 거에다가 10%가 인상됐어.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어떻게 돼? 1000으로 묶어봐. 그러면 1 더하기 100분의 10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서 보인 모습이지, 증가한 거. 다시 엄마가 내가 공부를 안 해서 1,000원의 용돈을 받았는데 너 5% 내릴 거야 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원래 1,000원을 받았는데 그럼 내리니까 빼야지. 얼마큼 뺀대? 5%를 뺀대. 이거 역시도 이제 1000으로 묶어내면 1-100분의 5야. 감소하면 여기 마이너스, 여기 들어가는 게 퍼센트 자리 이렇게 되겠지. 퍼센트가 여기로 들어오고. 그러니까 여기서도 x% 하니까 여기 퍼센트, 퍼센트, 퍼센트. 그 다음에는 감소했으니까 빼기. 여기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. 알겠지 얘들아? 이 식도 이제 익숙하게 잘 쓸 줄 알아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할게.